예, 저 구본진이고요. 저는 법과대학을 나와서 검사로 오래 일하다가 2015년부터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글씨에 관심을 가지고 글씨 수집을 한 지가 20년 좀 넘었고요. 글씨 연구를 한 지가 한 15년 좀 넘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글씨 관련 책도 여러 권 냈고요. 이번에도 책을 한 권 내서 유튜브에 나오게 됐습니다. 사람의 내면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관상을 본다, 얼굴을 본다, 사람의 말투를 본다, 걸음걸이를 본다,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걸 봐도 사람의 내면이 조금씩은 알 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글씨가 좀 더 많은 정보를 준다는 거죠. 17세기부터 발달을 하기 시작했고 실제로 노벨 문학상 이런 거 한 분도 있지만 노벨 의학상 받고 이런 분들이 주로 발전을 시킨 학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과학적이고 믿을 만한 것이고, 또 공자 시대부터 글씨를 보면 사람이 대인인지 소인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필적학을 하는 나라들이 제가 알고 있는 나라만 해도 유럽의 상당 국가들이 하고요. 독일, 프랑스, 이태리 등등, 그리고 남미, 아르헨티나 이런 데, 베네수엘라 이런 데도 하고 있고요. 미국, 캐나다 이런 데 하고, 중국, 일본, 굉장히 많은 나라들의 필적학을 하고 있습니다. 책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사람의 내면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사람 뽑을 때 그 사람의 어떤 사람인지를 보고 뽑을 수도 있고요. 비즈니스 할 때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도 있고요. 그리고 심리 치료할 수도 있고, 심지어 스위스나 미국에서는 범인을 검거할 때 글씨를 보고 어떤 사람인지 추적해서 결국 범인을 체포하기도 하고, 아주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글자를 통해서 내면을 분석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좀 쉽지 않거든요. 물론 글자가 크면 통이 크다, 활달하다, 용기가 있다. 글자가 작으면 섬세하다, 차분하다, 자기 과실이 적다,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모든 걸 다 봅니다. 글자가 큰지 작은지, 어떤 기울기를 가졌는지, 글자 형태가 특정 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필압이 어떤지, 눌러 쓰는 힘이 여러 가지를 다 보죠. 그러니까 글씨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정보는 다 분석합니다.
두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요. 제가 검사를 하면서 평검사 때는 강력부 검사를 주로 했습니다. 강력부라는 곳이 조직폭력배, 살인범, 마약사범 이 세 가지를 다루거든요. 그때 수사하다 보니까 이 강력부에서 수사하는 사람들은 주로 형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살인을 저질렀다고 하면 무면허 운전보다는 훨씬 형이 높겠죠. 근데 이게 사건이 크다 보니까 증거 수집이 되게 중요하고 또 법정에 가서 번복되는 수도 많습니다. 그래서 자필로 된 진술서를 받거든요. 자필 진술서를 받는데 이 사람들의 글씨에서 정말 특이한 특징들이 일반인에게는 볼 수 없는 그런 특징들을 발견하고 사람과 글씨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범죄자도 굉장히 많거든요. 범죄자라고 하는 게 정말 무면허 운전부터 살인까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은데 일반적으로 좀 강력범들 그런 경우에는 보통 글씨의 필압이 강하다. 필압이 강하고 그리고 행의 간격이 좁고 글씨가 이제 조금씩 많이 바뀐다. 글씨가 컸다 작았다 하고 기울기가 약간씩 바뀌고 여러 가지 그 변화가 심하다. 그래서 이제 좀 글씨라는 게 그 사람의 내면과 직접 관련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오고 있었고, 제가 98년부터 99년까지 미국 뉴욕에서 연수를 한 적이 있는데 미국 뉴욕의 맨해튼에 살았거든요. 근데 그때 가보니까 메트로폴리탄, 구겐하임 이런 뮤지엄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런 뮤지엄들을 자주 갔는데 거기 뮤지엄들이 굉장히 많은 그 기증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증을 해서 박물관을 결국 만들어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걸 보면서 저도 나중에 수집을 해서 어디 기증을 해야 되겠다. 그럼 뭘 수집할 거냐? 근데 이게 사실 기증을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기증을 한다고 다 좋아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가치 있는 수집을 할 것인지. 제 생각에는 최고의 컬렉션을 만들지 않으면 사실 기증해도 가치가 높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또 어떤 테마를 할까 고민하다가 99년도에 귀국을 해서 우연한 기회에 대구의 고문서상에 가서 곽종석이라고 하는 독립운동가의 친필 글씨를 제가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앞으로 독립운동가의 글씨를 모아야 되겠다. 그래서 독립운동가 글씨 수집을 했고요. 그래서 그거 하다가 또 친일파의 글씨도 같이 모았습니다. 이게 이 두 가지 글씨가 한 100점이 넘어가면서 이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의 글씨가 다르다. 그 다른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정리를 하고 그 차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를 정리하다가 외국의 필적학이라는, 그러니까 글씨를 연구하는 학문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책들을 많이 샀죠. 미국, 독일, 프랑스, 중국, 일본 책들을 수십 권을 사서 그걸 보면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검토해보고 비교해보고 나름대로 공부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독립운동가와 친일파도 되게 많거든요. 독립운동가가 아마 우리나라에서 건국훈장을 받은 분이 10,000명이 넘을 거고, 친일파도 여러 가지로 분류하는데 최소한 수천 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일반화의 오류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보통 확연한 특징이 있는 게, 예를 들어 독립운동가의 글씨는 주로 작고 친일파의 글씨는 주로 크고, 독립운동가의 글씨는 그 모서리의 각이 선명한 경우가 많고 친일파는 모서리가 좀 부드러운 수가 많고, 속도가 독립운동가의 글씨는 좀 느리고 친일파의 글씨는 빠르고, 독립운동가의 글씨는 행의 간격이 넓고 친일파의 글씨는 행의 간격이 좁고, 또 글자의 간격은 독립운동가의 글씨는 간격이 작고 친일파의 글씨는 간격이 넓고, 그리고 정돈성의 문제를 보면 독립운동가의 글씨는 정돈성이 높은 편이고요. 반대로 친일파의 글씨는 정돈성이 떨어지고, 규칙성은 독립운동가의 글씨가 규칙성이 뛰어나고 반대로 친일파의 글씨는 좀 떨어지고, 여러 가지 특성들이 있습니다. 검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글씨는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살인범의 글씨인데, 어떤 젊은 남자가 정신병원에 입원했다가 집에 돌아와서 어머니를 아무 이유도 없이 칼로 찔러서 죽인 사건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을 조사하는데 왜 죽였냐 그랬더니 난 어머니를 죽인 게 아니라 로봇을 죽였다. 우리 어머니 죽였다. 우리 엄마 살아있는데 자꾸 그런 말 하지 마라. 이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조사를 진행할 수가 없어서 그러면 써봐라. 그냥 네가 쓰는데 글자 하나를 그냥 거의 A4지 하나 정도로 쓰듯이 크게 쓰는 겁니다. 정신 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글씨를 쓰는 걸 그 후에 알게 됐는데 그게 떠오르고요. 제가 어느 대학교 이사장 땅을 모든 신분증과 호적, 무슨 주민등록 이런 걸 다 위조해가지고 남에게 팔아먹은 토지 사기단 사건을 수사한 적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서 도대체 뭐가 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실체를. 굉장히 애먹었는데 그때 그 사람들의 글씨체를 지금 기억을 해보면 너무 글씨가 이게 꾸밈이 심하고 변덕이 심하고 그리고 필압이 약하고 이런 특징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부자의 글씨, 제가 이제 이번에 35명의 글씨를 분석을 했는데, 대한민국은 물론 미국, 중국, 일본, 심지어 아프리카, 남미까지 전체 망라해서 했는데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10개의 특징을 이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이 가로선이 긴 겁니다. 그러니까 성공하는 사람들은 부자를 떠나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공통된 특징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게 하나 긴 가로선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갈수록 위로 올라가는 우상향의 글씨를 보입니다. 그 다음에 빠른 속도, 속도가 좀 빠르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 미음자의 마지막에 굳게 닫혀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세로나 가로선의 마지막이 꺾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좀 글씨가 좀 각진 글씨보다는 좀 둥글둥글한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글씨가 큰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세로선이 긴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출발점이 매우 높게 잡히는 경우들이 많고, 그리고 옆면형 글씨라고 하는데 한 번에 여러 획을 이어 쓰는 그런 글씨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로선이 길다는 거는 인내심, 끈기랑 직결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인내심이 강한 여러 분야에 성공한 사람들이 가로선이 굉장히 깁니다. 그러니까 특히 운동선수들이 특별히 길고요. 그 다음에 우상향이라고 하는 것은 삶에 대한 그 태도, 그러니까 낙관적이다, 긍정적이다 이런 태도를 말하는 것이고요. 빠른 속도는 머리 활동, 머리가 회전이 빠르다, 그리고 활력이 있다 이런 것이고, 큰 글씨는 용기가 있다, 좀 배포가 있다 이런 것이고요. 그 둥근 글씨가 많은 것은 상상력이 풍부하다, 그리고 융통성이 있다. 그리고 긴 세로선은 일을 마무리를 잘한다, 그리고 최고의 품질을 추구한다. 그리고 닫힌 메모, 그 네모가 마저 닫힌 것은 절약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니까 특별히 부자들이 보통 보면 그 네모가 마지막 닫힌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절약을 하는 것이고요. 마지막 그 선이 꺾어지는 것은 결단력, 단호함, 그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함 이런 것인데, 이게 서양의 필적 학자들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글자의 마지막에 꺾어진 것과 부자가 되는 것은 결정적인 관련이 있는 거로 보고 있거든요. 처음 출발점이 높다는 것은 그 이상이 높다, 추구하는 목표가 매우 크다. 옆면형 글씨라고 하는 것은 사물이나 사건을 종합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이 있다. 이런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글씨로 보면 19세기 최고의 인물은 이상설입니다. 그리고 20세기 최고의 인물은 정주영이라고 생각하는데, 정주영 회장의 글씨는 정말 탁월해요. 정말 탁월한 게, 저는 제가 이제 세계적인 부자들 35명의 글씨를 분석을 하면서 여러 가지 봤는데 그 특징들이 전부 일치하진 않거든요. 크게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는데 정주영만한 글씨를 가진 사람이 없다는 거죠. 세계적인 부자들도. 그러니까 뭐 스티브 잡스니 무슨 뭐 빌 게이츠니 뭐 옛날에 헨리 포드니 이런 사람들, 되게 여러 사람들의 글씨를 분석해 봤는데 정주영 회장만한 탁월한 글씨는 아직 못 봤습니다. 정주영 회장은 아마 한국이 아닌 미국에서 태어났으면 훨씬 더 큰 부자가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정주영 회장의 글씨를 보면 글씨가 크죠. 그래서 용기가 있고 모험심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우상향의 글씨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긍정적인 사고를 한다, 낙관적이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미음자의 마지막을 굳게 닫죠. 그거는 절약을 한다. 그리고 일을 완성을 잘한다. 그리고 가다가 그 가로선이 길고요. 그 인내심이 강하고 끈기가 있다는 것이고, 가로선의 마지막 부분을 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단력이 있다. 일을 완성을 잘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정주영 회장의 글씨를 보면 그 강함도 있지만 약간의 부드러움도 있어요. 그게 있기 때문에 융통성이 있다. 그 사람이 좀 융통성이 있고 좀 타협할 줄 안다. 그런 면이 있고요. 그리고 세로선이 굉장히 긴데 세로선이 시작 부분도 높고 끝부분도 깁니다. 그러니까 아주 길겠죠. 근데 시작 부분 높은 것은 이상이 크다. 큰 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밑부분이 긴 것은 일의 완성도가 높다. 최고의 품질을 만들어내려 노력한다. 그리고 옆면형 글씨라 해서 하나의 글씨를 시작해서 몇 개의 획을 이어서 쓰는데 그거는 통찰력이 있다. 사물이나 사건을 인과관계로 분석할 수 있다. 그리고 속도가 빠른데 속도가 빠른 것은 역시 명석한 머리와 결단력이 있고 이런 것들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부자의 글씨 모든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